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교계 뉴스 조혜진입니다. 이번 주 기독교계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정리했습니다. 사드의 한반도 배치를 놓고 교계의 진보와 보수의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진보적 성향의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국방부 앞에서 한반도 배치 철회를 촉구했고, 감리교 시국대책위원회와 한국와이엠씨에이도 사드배치 계획의 전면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반면 보수적 성향의 한국기독교총연합회는 한반도 안정을 위해 사드 배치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사드배치 결정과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해체 시도 등 우리 사회가 위기에 직면했다며 비상시국대책회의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와 기독교윤리실천운동 등 열 개 기독교 단체가 제주평화순례를 열었습니다. 해군기지 건설로 갈등을 겪은 강정마을을 찾아가 기도회와 문화행사 등을 열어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국내 체류 외국인 결핵 환자의 수가 크게 늘고 있는 가운데 한국구세군 다문화센터가 임시 숙소를 마련하고 외국인 결핵 환자 치료에 나섰습니다. 백십팔 년 역사의 강원도의 어머니 교회로 불리는 춘천중앙교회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예배당이 전소되는 등 삼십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